존경하는 태극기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 국가 운명이 달린 보궐선거를 앞두고 이 창원 경남 일원에 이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께 이 조국 대한민국이 처한 현실을 가르쳐드리고 이번 선거가 얼마나 중요한 선거인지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국민들의 선택에 의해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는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에 올바른 선택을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정말 안보 불안 때문에 여러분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죠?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께서 지난 27일 날 하노이에서 김정은에게 너가 핵을 확실히 포기하지 않으면 어떤 타협도 없다는 no deal 선언을 하고 회담장을 박차고 나옴으로써 대한민국이 1차적으로 지켜졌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적당한 선에서 협상하고 종전선언하고 평화협정 체결하고 평양에 미 대사관을 설치했더라면 국내 주사파 이 종북 정권은 때를 만났다시피 개성공단 재개하면서 물밀듯이 북한에 들어가고 그 기세를 몰아서 미국 몰아내고 연방제 가서 결국은 북한에게 속고 적하러 가는 이것을 우리가 우려했던 거 아닙니까? 그걸 트럼프 대통령이 막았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막았습니까? 바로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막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의 본질을 우리는 꿰뚫어 봤고 지난 3년간 한결같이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자, 한미동맹을 사수하자고 외친 그 결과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미국 조야가 다 감동했고 우리 국민들이 감동을 하고 일어났고 트럼프 대통령이 드디어 감동해서 그와 같은 제대로 된 선택을 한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우리가 만족해서는 안 되죠. 이번에 이 성산과 통영고성의 두 곳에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다시 저 더불당이 당선이 되면 이들은 봐라, 민심이 우리에게 있다 하고 또다시 국민 여론을 몰아서 마이웨이로 갈 겁니다. 지금도 청와대 그 일파들은 분명한 김정은의 태도와 미국의 태도를 보았음에도 무슨 중재로 나서서 반드시 대화로 풀겠다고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 핵 문제는 어제 오늘 문제가 아닙니다. 1991년 1차 핵위기가 와서 지난 30년간 한결같이 대화로 풀다가 안 되고 풀다가 안 되고 풀다가 안 되고 속고 속고 속아서 드디어 핵무기까지 가진 이와 같은 결과를 초래한 겁니다. 여러분, 분명합니다. 북한은 절대 핵무기 포기하지 않습니다. 김일성 체제가 존속하는 한 포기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 적화통일 포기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김일성 체제를 붕괴시키고 없애버리고 자유통일을 이룰 때 비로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으로 인해서 지금 나라가 얼마나 어렵게 됐습니까? 안보만 불안한 게 아닙니다. 지금 경제, 경남 주민 여러분, 지금 살만합니까? 창원공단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만들어서 정말 우리나라의 수출의 허브, 안보, 방위산업의 허브인 이곳이 지금 근로자 여러분들 살만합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했던 노회찬이 돈 받아먹고 자살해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번에 또 그런 사람 선택할 거예요? 그와 같은 세력들에게 또 표 몰아줄 거냐고요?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시키면은 뭐 문재인 일파들은 새로운 대한민국 만든다고 했는데 지금 장사가 됩니까? 사업이 됩니까? 수출이 됩니까? 자기들이 취직이 됩니까? 다 죽을 맛인 거예요. 이거 따라가면 경제부터 망하고 적화된다고 처음부터 우리가 그 주장한 겁니다, 여러분. 이번 4월 3일 날 존경하는 창원 성산 주민 여러분, 분명한 선택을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에 의해서 이 자유대한민국이 지켜지느냐 지켜질 수가 없느냐는 문제가 결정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에 의해서 나라의 운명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식과 여러분들의 안위 문제도 결정된다는 이 사실을 가지고 현명한 선택을 해줄 것을 간곡히 당부합니다. 구호하고 끝내겠습니다.
일어나자! 일어나자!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지키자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대한민국! 구출하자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자 박근혜 대통령! 이룩하자 자유통일! 이룩하자 자유통일! 사수하자 한미동맹! 사수하자 한미동맹! 이걸 위해서 우리 대한애국당에 나온 겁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경남 창원 성산 주민 여러분, 이와 같은 충정어린 대한애국당을 주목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합니다. 감사합니다.